김진태 강원특별자치도지사는 십일일 도청에서 동해 수산물 방사능 검사는 매일 계속하고 있으며 검사장비 두 대를 추가로 설치했다라고 밝혔습니다.
되는데 거기 가면은 이번에는 춘천을 중심으로 한 강원 북, 북부권 이번에 집중적으로 요청을 하려고 합니다. 지금 그 동해 수산물 방사능 검사 계속 계속하고 있고요.
김진태 지사는 십일일 도청 브리핑룸에서 열린 기자간담회를 통해 팔월 이십사일 방류가 시작된 날로부터 오늘 현재까지 십구 일째 춘천 보건환경연구원에 설치된 검사장비로 동해안 수산물을 매일 검사하고 있으며 결과를 실시간으로 도민들께 알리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팔월 이십사일 날 방류를 시작한 이래 오늘 현재까지 십구 일째 매일 검사하고 매일 아무 이상 없다는 거를 실시간으로 어, 그 도민께 알리고 있습니다.
이어 현재까지는 방사능 검사를 춘천 보건환경연구원에서만 수행했으나 추가로 구월 육일 날 고성 한해성수산자원센터에 한 대 설치했고 십일일에는 강릉 수산자원연구원에 한 대를 설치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그렇게 했는데 그때 지금은 현재까지는 매일 하는 거를 이번에 요 세대가 매일매일 돌아가면서 검사를 이제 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지금 뭐 십구 일째 이렇게 하는데 우리 동해에서 나는 수산물도 아무 문제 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어, 너무 걱정 안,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제는 총 세 대가 매일 검사를 진행하여 알릴 계획이라며 지금까지 동해 수산물들에 대한 검사 결과가 문제없는 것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일 제가
신아일보 뉴스 백남철입니다.